신시내티 동물원은 지난 6월 7일 화요일 한층 더 보안이 강화된 고릴라 우리를 재개방했습니다. 동물원 측은 4살짜리 꼬마가 고릴라 우리 안으로 떨어지는 일이 발생한 이후 고릴라를 향해 총을 겨누는 일이 발생했고, 이러한 사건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데 이 새 울타리가 도움을 줄 것이라고 바라고 있습니다. 신시내티 동물원의 고릴라 우리에 쳐져 있던 오래된 울타리는 3피트, 90센티미터 높이로 스테인리스 강철 철책과 수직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. 새 울타리는 6인치, 약 15센티미터가 더 높으며 천장과 바닥에 단단한 목재보와 매듭 지어진 밧줄 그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동물원 측은 또한 세 대의 새 보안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. 5피트, 약 152센티미터 이상의 촘촘한 덤불과 15피트, 약 460센티미터 깊이의 얕은 연못과 같은 추가적인 보안을 위한 조치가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새로운 이 보안 장치가 호기심으로 가득 차 여기저기 기웃거리는 어린이들을 멀리하는데 그 효과를 발휘할까요? 고작 6인치가 멸종위기를 처한 고릴라들을 쓸데없이 죽이는 사태를 피하도록 하는데 도움이 될까요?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